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삼성전자, 모든 분들이 지금 저점 매수라고 생각을 하면서 참여를 하고 싶어하는 분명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 자금 이탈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기관에서는 매수를 잡아주고 있지만 이 매수가 정말 상승을 위한 매수인지 아니면은 전일 공매도를 상환하는 매수인지 그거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의 상황에 맞게끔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려면은 일단 반도체, 삼성전자 무엇을 봐야 될까요? 그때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지수를 체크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키움증권 기준으로서 0730 누르면 해외 증시 차트 반도체 지수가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5일선을 밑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밑꼬리가 계속 나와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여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 제가 조금 반도체 차트를 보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조금 더 조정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정말 중요한 이 기준선 눈에 딱 보여지죠? 네, 이 구간에서 이탈이 만약 나잖아요. 그렇다면 61선 깨지는 밑꼬리가 한번 강하게 나오는 그 시점이 있을 것이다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면 좋겠나? 저 같은 경우는 74,400원에 매수를 지난주에 잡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초가에는 빠졌을 때 그렇게 조금 두려움은 없었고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미 지금 생각하기에 저점에서도 매수를 잡았지만 더 많이 빠진다면은 평균 단가를 조절을 하려고 했습니다. 네, 그 가격대를 조금 보자면 최대한 5일선까지 이탈이 난, 지금 최초로 조금 이탈 났다기보다는 최초로 231선을 좀 크게 이탈이 났잖아요. 볼린저 밴드도 저항을 갖고 있고, 지금 보면은 이제 볼린저 밴드의 지지대가 저항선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주식에서 지지대가 깨지면 저항이 바뀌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빠져주고 있는데, 이제 삼성전자는 방향성이 잡히려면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화, 1, 2, 금요일날쯤에 방향성이 확실하게 잡힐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관망을 하면서 시장이 안 좋을 때 어떤 종목들이 강하게 하락을 하고, 네, 그리고 실적주들이 앞으로 하반기 기대되는 종목들이 얼마나 많이 빠지고 저점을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정리를 해두고 시장이 안 좋을 때 상승한 종목은 무엇일까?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는 게 그게 하나의 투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지수가 빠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때, 지금도 저점을 이탈을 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지켜보는 매매 유지하셨으면 좋겠고, 당일 74,000원까지 이탈이 난다면 더 많은 폭으로 하락을 할 것입니다. 조금 많이 걱정은 되지만 주식이라는 것은 언제나 다시 한 번 더 오를 수 있는 그런 힘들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추가 매수라기보다는 추가 매수나 물타기 구간 또는 삼성전자의 신규 매집자들 73,000원 미만까지 기다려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고 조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을 간단하게 좀 제작해 보았고요. 앞으로 지금은 당장으로서 기관과 외국인 정말 많은 매도를 보여주고 있고, 선물도 지금 많이 빠져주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외국인의 자금 이탈 분명히 어떠한 이유가 존재하고 있고, 앞으로 주식시장은 나스닥 증시도 체크해보면서 개별 종목의 자금이 많이 몰리는 그런 현상들 분명히 연출이 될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간단히 마치고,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매매를 만약 참여한다면 품절주도 있고 아니면은 실적이 아직 반영이 안 나온 실적주들도 매매를 참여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